네, 유나최님의 댓글인데요. 대디님 현재 대학생인데요. 학교 동기들이 저를 은근히 멀리하는 느낌이 듭니다. 예전에 같은 과 동기들이 모여서 즐겁게 술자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인스타로 보게 되었는데 마음이 아팠던 건 거기 모임에 있던 애들 전부 저랑 친한 사이거든요. 심지어 그 모임 중에 한 명은 우리 과는 아니지만 같은 동아리라서 소개를 해준 친구인데 연결해준 저를 빼놓고 저렇게 모임을 하고 있으니 왜 나만 안 불렀나라고 물어보고 싶지만 쉽지 않습니다. 학교에 가면 전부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는데 이런 자기들끼리 모임이나 술자리에는 저를 안 부른다는 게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아파요. 또 최근에는 나 때문에 친해진 애들끼리 강원도로 여행도 다녀온 걸 보고 완전 무너져 내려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는지 어떤 걸 서운하게 한 건지 뭐가 어디서부터 문제가 된 걸까요? 진짜 많이 속상하실 것 같습니다. 한참 친구들 좋아하고 어리는 그 시기에 그런 일 당하면은 학교도 다니기 싫어질 거고 인간관계에도 회의감이 들 텐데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관계의 면역력을 키우는 어른의 소통법, 이 책을 통해서 고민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책에는 모든 인간관계의 갈등 상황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유나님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내용이 있더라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삼 단계 해결 방법을 이야기할 텐데 일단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먼저 이야기해보자면 어, 저는 우선 유나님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게 없잖아요. 어떤 성격을 가지고 계시고 어떤 말투를 가지고 있고 사람들하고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시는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 과 동기분들이 유나님을 모임에 안 부르시는지 제가 전혀 알 길이 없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나는 문제가 전혀 없을 거라는 착각을 빨리 버리셔야 돼요. 어, 이 세상의 모든 결과에는 다 원인이 있거든요. 과 동기분들이 유나님을 술자리 같은 모임에 부르지 않는 결과가 나온 데에는 반드시 그 유나님만의 어떤 행동의 원인이 있다는 말이죠. 일단은 아주 단순하게 생각해보자면요, 유나님이 술을 안 좋아하고 안 마시기 때문에 부르지 않은 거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대학교 때 그랬거든요. 제가 술을 워낙 안 좋아해서 엠티도 안 갔었고 과 동기 선후배들끼리 술자리에도 잘 안 갔기 때문에 저 귀엽게 생긴 신입생 성현규는 술을 안 마시는 애다. 그래서 저는 그 당시 학교 애들이 저를 빼놓고 술 마시고 있어도 전 전혀 서운한 게 없었어요. 왜냐면 내가 술을 안 좋아한다고 얘기했으니까. 만약에 유나님이 평상시에 친구들에게 술을 못 마시는 모습을 보여줬거나 어, 술자리에 끼는 걸 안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은 친구분들이 유나님 빼고 술 마시는 건 문제가 되지도 않고 그렇게 슬퍼할 일도 아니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유나님이 술자리에도 언제나 참석하는 스타일이었는데 그런 식으로 의도적으로 배제를 한다. 그러면 유나님이 평상시에 친구분들에게 보여줬던 모습들 중에서 분명히 함께 술을 마시는 게 불편할 만한 어떤 요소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 요소가 있었다면은 분명히 유나님은 그런 행동들을 아마 무심코 무의식적으로 친구분들에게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잠깐 어떤 친구가 떠올랐는데 그 친구는 평상시에 성격도 밝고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 친구한테는 아주 안 좋은 습관이 있었는데 바로 누가 무슨 말을 하면은 그냥 확 잘라버려요. 그러니까 한 예로 어떤 애가 남자친구랑 힘든 일이 있어서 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야야야 됐어 됐어, 뭘 또 별일도 아닌 거 가지고 아휴 야 근데 있잖아 어저께 말이야 하면서 대화를 막 끊어버리고 자기 이야기를 막 시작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던 친구와 그 듣고 있던 친구들은 순간 벙찌죠.
뭐야 쟤. 근데 그런 게 한두 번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타인과의 상호작용이 매우 취약한 그런 친구였는데 자연스럽게 애들은 그 친구를 점점 모임에서 배제를 시키게 되었죠. 왜냐면 같이 있으면 불편한 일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유나님께서 이런 사람이란 뜻이 아니라 혹시 자기에게 어떤 문제가 있지 않을까라고 끊임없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 마흔 넘어서 유튜브를 하면서 저의 큰 단점을 고친 케이스인데요. 저는 유튜브를 하기 전까지 제가 타인과의 대화 방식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큰 충격을 받았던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계속 혼자만 찍고 있다가 처음으로 누군가를 인터뷰를 하는 컨텐츠를 찍었는데요. 그분이 바로 격투기 선수 명현만님이었습니다. 전 처음 해보는 인터뷰이기도 했고 제가 워낙 좋아하는 분이었기 때문에 나름 신경 쓰고 잘 찍고 나서 편집을 하기 위해서 풀 영상을 이렇게 편집하면서 보잖아요. 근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태어나서 내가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있는 모습을 적나라하게 처음 봤잖아요, 영상으로. 근데 너무 건성건성 듣는 느낌인 거야. 이야기를 열심히 경청했는데 영상으로 보이는 나의 모습은 어, 음, 어. 이렇게 되게 건방져 보일 정도로 경청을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때 머리를 세게 한 대 맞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아찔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유튜브 영상이고 이렇게 중요한 분을 모시고 신경 써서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 정도의 모습이 보인다면 그동안 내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분들하고 이야기할 때 얼마나 대충 듣는 느낌을 내가 주었을까. 그 인터뷰 풀 영상을 보니까 이제 알겠는 거죠. 저는 그 후로부터 인터뷰할 때든 뭐 누군가를 만나서 이야기할 때든 경청하려고 노력했어요. 왜냐면은 오해를 할 수도 있으니까. 자, 따라서 유나님 한번 차분하게 자신을 한번 돌이켜보시길 바랄게요. 혹시나 대화 중에 말을 함부로 끊지 않았나, 너무 시니컬하게 대화를 하는 스타일 아닌가, 아니면 뭐 모임에서 딴청을 하면서 지루한 티를 좀 내질 않았나, 혹은 내가 너무 남 이야기는 잘 안 듣고 내 이야기만 하지 않는가. 그런 식으로 같은 과 동기들과 생활하면서 상호작용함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를 정말 냉철하게 객관적으로 한번 돌이켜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는 친구분들이 유나님을 모임에 초대하지 않는 어떤 구체적인 원인과 문제점이 있을 거라는 가정하에 저의 생각을 이야기했었고요. 지금부터는 이 책 관계의 면역력을 키우는 어른의 소통법 일 부 이 장에 나오는 작은 습관의 나비 효과에 나오는 부분을 바탕으로 유나님의 고민을 같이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 이야기에서 혹시 제가 유나님에게 스스로도 인지하지 못하는 어떤 대인관계에 있어서 좋지 못한 습관이 있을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습관이라는 게 생각보다 훨씬 깊이 뿌리 박혀 있거든요. 흔히 나쁜 습관이라고 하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와이프한테 가장 많이 혼나는 속옷을 제대로 안 정리한다든가 설거지를 바로바로 안 한다든가 그런 구체적인 행동의 버릇을 떠올릴 텐데, 하지만 습관이라는 건 머릿속에 있는, 특히 우리가 주변 세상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방식에도 숨어져 있거든요. 이 전문가들은 이 인식 습관의 뿌리가 하도 깊어서 개인의 생활 체계와 세상을 바라보는 틀을 좌우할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타고난 기질을 완전히 바꿀 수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겨난 습관을 조금씩 고쳐나갈 능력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소개드렸던 유나님의 개인적인 인간관계 고민이 아니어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누구와 관계를 맺든 간에 흔들림이 없고 오래가는 방식으로 습관을 바꾸고 싶다면, 그러니까 먼저 자신의 습관적 태도나 사고 패턴부터 손봐야 되는데요. 지금부터 저자가 소개하는 생각의 삼 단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내 생각과 행동을 알아차리기, 이 단계 그에 따른 결과 또는 관계의 목표를 고려하기, 삼 단계는 달라지고 싶다면 생각과 행동을 재조정하기입니다. 자, 제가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단계 내 생각과 행동을 알아차리기. 자, 우선 유나님께서 지금 현재 겪고 있는 동기들과의 갈등 혹은 문제들에 대해서 어떤 원인을 제공했는지, 동기들이 나를 술자리에 부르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내가 기여를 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아까 제가 이야기했었던 상호작용의 문제가 있는 점들이 있지 않았나. 근데 뭐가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다 싶으면요, 가장 확실한 건 친한 동기 중에 한 명에게 나에 대해서 뭐든지 좋으니까 이야기해달라고 한번 부탁해보세요. 아마 본인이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나의 모습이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이 있고 다른 사람이 경험하는 내 모습과는 굉장한 갭이 있거든요. 친구분이 어떤 문제를 이야기했다고 해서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까 제가 저의 대학 시절을 이야기했던 것 중에서 제가 술을 안 좋아해서 술자리에 안 가는 저의 특징이 있었지만 그 자체는 저의 문제가 아니죠. 하지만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복학을 하게 되었을 때 만났던 어떤 동기가 저한테 어떤 이야기했냐면요, 저한테 굉장히 거리감을 느끼고 서운함을 느꼈다는 거예요. 술자리에 안 나오는 저를 보면서 속으로, 아니 저 귀엽게 생긴 내 동기는 아무리 술을 안 좋아한다고 해도 술자리 정도는 와줄 수 있지 않나, 우리들하고 관계를 맺는 게 싫은가 라면서 나를 안 좋게 해석을 하고 오해한 적이 있다, 그 이야기를 하는데 저한테 있어서도 생각도 못한 점이었어요. 아, 내가 그 당시에 그렇게 행동을 했을 때 이 친구가 그렇게 느낄 정도면 똑같이 느꼈을 동기들이 더 많았을 거 아니에요. 자, 이런 식으로 어떤 관계에서는 그저 나답게 행동하는 것 자체가 갈등을 유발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그동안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저는 내향적인 성격이라서 사람들 많은 술자리 별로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는 술자리를 아예 안 간다, 그런 식으로 벽을 세우는 것도 좋지 않구나. 왜냐면 내가 내향적인 성격이라고 해서 모든 인간관계를 단절시키기는 싫었거든요. 그래서 복학한 이후에는 술을 안 좋아하지만 어떻게 해서든 술자리에 가서 어울리고 대화하려고 했고, 그런 식으로 술자리에 가서 맥주 한 캔 정도 마시면서 이야기하니까 또 나쁘지만도 않더라고요. 따라서 유나님 스스로가 자신이 다양한 방식으로 갈등에 참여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요. 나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나를 객관적으로 하나씩 짚어보는 과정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세상을 보는 관점을 염두에 둘 때 내가 남들 눈에 어떻게 비치는지, 그러니까 나랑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더 좋은 관계를 맺을 방법은 무엇인지, 제가 예전에 한번 유튜브에서도 했던 이야기인데 유나님의 고민과 비슷한 경우라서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해보자면요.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스물네 살에 미국으로 사진일을 하러 갔잖아요. 거기는 패션 광고회사라서 미국 모델들하고 일을 할 기회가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영어도 잘 못하고 돈도 별로 없었고 게다가 제일 막내 스텝이었기 때문에 야외 로케 촬영 나가도 나는 굳이 그 친구들하고 어울리지 않았고 말도 안 걸었고 그냥 내 일만 하면서 별다른 스몰 토크도 없이 그런 식으로 대면대면 지냈는데, 내가 그런 식으로 행동하니까 자연스럽게 그 모델 친구들도 저를 멀리했고 왕따가 아닌 은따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일했었어요. 만나도 인사도 대면대면하고 자기들끼리만 이야기하고. 근데 그로부터 한 삼 년 지나고 나서 제가 사진 일을 그만두고 클럽에서 일하고 있을 때인데, 그때는 영어도 한창 자신감이 붙었을 때고 운동도 열심히 할 때라 몸도 좋았어서 자신감이 막 넘칠 시기였단 말이에요. 제가 삼 년 전에 사진 일을 할 때 같이 야외 로케 촬영 나갔던 여자 모델 애들을 만난 거예요. 내가 와 하면서 너무 반가워하니까 그 친구들도 와 너무 반가워하면서 잘 지냈냐, 어떻게 지냈냐, 너 영어 진짜 많이 늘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인사하고 있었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아니 이 친구들을 예전에는 나한테 쌀쌀맞게 대하고 말도 안 걸더니 지금은 너무 반갑게 인사하니까 신기해서 제가 한번 물어봤었어요. 야, 그때 너희들이 나 되게 싫어하는 줄 알았다. 너희들이 나 인종차별하는 줄 알았다. 근데 그 친구들이 정색을 하면서 무슨 말이냐. 그때 우리끼리 무슨 이야기했냐면 아시안 깽같이 생긴 저 친구 무섭게 생기지 않았냐. 말 좀 걸어보려고 해도 웃지도 않고 눈도 안 마주치니까 불편했다. 항상 제가 화나 보였대요. 그래서 말을 안 건 거래. 지금의 Dennis 너는 영어도 너무 잘하고 성격도 밝아 보여서 너무 보기 좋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또 느낀 건, 아, 인간관계에서 이 지레 짐작하는 건 정말 나쁜 거구나. 그러니까 나 혼자만의 상상에 빠져서 지레 짐작으로 대화를 끊어버리는 순간, 그러니까 이런 거였죠. 그 당시에 제 딴에는 그 친구들은 잘생기고 예쁜 모델 친구들이고 나는 동양인이고 영어도 잘 못하는 직원이니까 나를 싫어하겠거니라면서 지레 짐작하고 나서 내가 관계를 끄는 거잖아요. 지레 짐작으로 대화를 끊어버리는 순간에 우리는 의미 있는 인간관계가 생길 수도 있는 그 인연을 끊어버리는구나. 근데 사실은 그 친구들도 저에게 관심이 있었던 건데 저의 큰 잘못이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유나님께 혹시나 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유나님이 어떤 분인지 실제로 못 배웠으니까 모르겠지만 혹시 스스로가 자신은 친구들과 가까이 지낼 수 없는 그런 존재처럼 행동하신 적은 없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마음이 드니까 본인 스스로 자연스럽게 무의식적으로 좀 불안정하고 나약한 분위기를 드러내고 자신감 없는 말투를 보여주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고민글 쓰신 거 보니까 성격이 소심하시고 자신감이 없는 분처럼 느껴지거든요. 제가 정확히 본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학창시절을 돌이켜봤을 때 모임이 있을 때마다 잘 안 부르게 되는 동기들의 특징이 뭐가 있었을까라고 보니까, 물론 개인적인 성격적 결함이 있을 수도 있지만 지나치게 위축이 되고 소심하고 나약해 보이는 친구는 잘 안 불렀던 기억이 나거든요. 특별히 그 친구가 싫어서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었던 것 같아요. 다시 이야기를 돌려서 일 단계는 내 생각과 행동을 알아차리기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나의 문제나 혹은 특징이 무엇인지 알았다면요. 이 단계는 그에 따른 결과 또는 관계의 목표를 고려하기입니다. 내 생각과 행동에 따르는 결과에 스스로 만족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나의 행동 방식이 나의 인간관계에 있어서 도움이 되는가, 또 특정 관계에서 자신이 바라는 관계의 목표를 이루게 해주었는가, 아니면은 핵심적인 가치관과 맞는가. 자, 만약에 유나님께서 지금 학교에서 겪고 있는 상황이 크게 문제가 안 된다면은 뭐 아무것도 바꿀 필요가 없겠지만요. 나의 행동으로 인해서 원하지 않는 인간관계가 생긴 걸 알았다면 내가 원하는 결과에 맞는 행동으로 바꿀 필요가 있겠죠. 지금 동기 친구들이 본인을 여러 가지 모임에 초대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되게 심각하게 생각하고 눈물까지 흘릴 정도로 원치 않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어떤 것이든 바꿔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삼 단계인 달라지고 싶다면은 생각과 행동을 재조정하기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무의식적으로 친구들과의 상호작용을 부정적이게 만드는 게 있었다면은 이것을 어떻게든 바꾸려는 노력이 필요한데요. 친구로부터나 혹은 본인 스스로 어떤 문제를 느꼈다면은, 근데 아마 그거는 오래된 습관이라서 바꾸기가 쉽지 않겠지만은 차근차근 하나씩 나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자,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말하고 있을 때 그 말을 끊고 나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죠. 말을 끊고 싶은 욕망이 생길 때마다 이를 악물고 나서 마음속으로 숫자를 열 센다. 일, 이, 삼 이렇게. 만약에 상대방의 이야기가 재미가 없더라도 딴청하지 말고 상대방의 눈을 바라본다든지 갈등이 발생하는 영역마다 작은 습관의 변화를 하나씩 반복해서 끼워 넣으면 자기의 기분은 물론이고 타인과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생각과 행동을 조금만 변화시켜도 습관을 바꾸고 인간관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아, 또 그리고 제가 유나님께 혹시 친구들에게 나약한 분위기를 보여주거나 자신감이 없는 말투를 쓰지 않았냐라고 여쭤봤잖아요. 마치 나는 그 친구들과 어울리기에는 뭔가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그럴 자격이 없다. 그런 느낌을 알게 모르게 동기들에게 심어주진 않았을까라고 느꼈는데 혹시 제 말이 맞다면요. 그런 스스로를 대하는 마음가짐부터 바꾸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혹시 동기 친구들에게 말을 흐지부지 자신없게 했다면 보다 매사에 강하고 자신감이 있는 에너지 있는 말투를 쓰면서 적극적으로 나도 그 모임에 함께 하고 싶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준다면 어, 자연스럽게 유나님을 그런 술자리에 초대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그분들이 유나님이 밉고 싫어서 따돌리는 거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오히려 그분들의 입장에서는 유나님이 본인들과 어울리는 것을 싫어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함부로 지레짐작하지 마시고요. 항상 당당하게 행동하시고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과 어울리고 싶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강하게 주세요. 자, 그러면 생각보다 아주 쉽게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을 거라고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이 책 관계의 면역력을 키우는 어른의 소통법의 내용을 인용해서 고민 상담해드렸는데요. 이 책에서는 단순히 인간관계에서 말 잘하는 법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인간관계 속에서 나와 상대방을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니까요. 더 이상 소중한 인연을 잃기 전에 이 책을 통해서 성숙한 인간관계를 한번 맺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